이봐요, 이봐요, 이봐요.
요상한 모자를 요상한 모자. 요상한 모자를 쓰고.
춘천.
칭찬인.
맛소금 찾으러 가요. 어때요? 술꾼 같아?
굉장히 더운 술품 같아.
<laughs> 더워. 따라라라따. 몇 층이야? 아, 다행이다. 자,
일단
굴을 씻어줍니다.
근데 소금물로 씻어야 돼요.
언니가 불려놨고요.
네, 참고로 저는 언니 욕할 수도 없고요.
씻어 먹어라!
뿌려요. 소금물로 씻어줘요.
아주 간편하게 손질이 돼 있는 걸로 가져왔습니다.
아주 좋아. 아, 좋네요. 이런 멋있는 여성이
그래, 양파도 많으니까.
많이 넣어.
<laughs> 점점 양이 많아지고 있어.
어제
<laughs> 6인분 아니야?
그래서 이 정도면 돼, 그지? 아니, 순두부면
<laughs> 이 정도면 돼 이러면서 계속 꺼내는 거 뭔데?
끝이야.
맞아.
이걸 그리고 기름에 볶아.
오케이. 나레이션 해줘.
양파를 파랑 기름에 숨이 죽을 때까지
달달달달 볶아줍니다.
달달달달 잘 볶고 있어요.
양파와 파가 조금 타도록 이렇게 쉐키쉐키 볶아줍니다.
그래서 큰 파는 숨이 안 죽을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조금 때려서 죽여줍니다.
그냥 죽이는 거네요. 더 넣을까?
한 숟갈만?
아, 오케이. 한 숟갈만. 기름 더 넣을까?
넣을까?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냥 넣는 것만 계속 하면.
됐어, 됐어. 아, 자꾸 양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
이제 끓으면
다 된 거예요.
아니, 불을 넣어야지.
<laughs> 이제 끓으면 굴을 넣고 당면을 넣고 후추를 넣고 설탕을 넣고 맛소금을 넣고.
굴을 넣는 거예요. 당면을 좀 나중에 넣지 않나?
오케이. 메인 메뉴 들어갑니다.
다 넣을게요.
이야.
짜란.
끝!
이게 바로 권력.
언니가 아끼는 이꾸라를 저에게.
하사하는 거지. 이건 내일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건 남겨두자.
좋아.
불당.
짜잔.
사실 내가 하진 않았어.
짜잔. 어! 짜잔.
이것 좀 봐.
맛있겠지?
축하해요. 와줘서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나 더 써도 돼요?
춘천에 안. 어. 야, 거기에 있는지도 몰랐다, 야, 나 지금. 미안, 언니가.
짜잔. 주웠어요. <laughs> 귀여운 집게.
게다가 침대 밑에서. 괜찮아?
맛있어.
괜찮아, 다행이다. 뭐가 더 들어갔어야 되나?
매운 굴국 같아.
어? 그러네. 어우.
맛있다. 당면이 안 익은 것 같아.
뭐라고?
당면이 안 익은 것 같다.
아, 그래?
너무 짤깃짤깃한데?
너무 쫄깃쫄깃해?
잘 안 쫄려. 먹어봐.
먹어봐.
아니, 나 한 바가지 먹으면. 짜잔!
짜잔! 짜잔!
잡으시지롱.
효신아, 사랑해. <laughs>
내일?
어?
근데 웃을 때 좀 늙은 게 보여.
아, 근데 그건 맞아.
아니야, 근데 넌 아직 안 보여. 돼지게티 같은 거 먹으면 개맛있다.
헉, 돼지게티 맛있는데. 그거 진짜 맵게 해가지고.
그래. 아, 근데 여기 춘천이라서 그래. <laughs> 없어.
돼지게티가 없어? 보여줘, 빨리. 놀라운 사실.
춘천에 돼지게티가 있었습니다.
짜잔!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키기로 했습니다. <laughs> 우리는 돼지니까!
돼지는 돼지게티.
돼지게티!
뭘 시켜야 되지?
국물게티. 국물게티에 토핑 추가하면 진짜 맛있어. 나 옷을 보. 아, <laughs> 자주.
우리의 밤은 기니까.
이제 시작이야. 돼지게티 오고 시작이야.
너 딸꾹질.
저희가요, 섹시 푸드 막창 추가했고요.
섹시 푸드.
굴당면 절대 모자르지 않았습니다. 누가 더 오냐는 거?
아니.
구라였어요. 섞어 먹어라.
아,
섹시 푸드.
냄새를 지원을 해야 되는데.
그니까.
비슷하게 못 먹어.
여러분, 춘천에도 불닭게티가 있습니다.
춘천 좋아요.
써야겠다. 우리 하트 하자. 갑자기 하트. <laughs> 그렇게 됐어요. 우리는 이걸로 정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예.
예. 뭔지 알지?
상황이야.
To love. 술 진짜 개오래 지났거든 그거. 니가 버리라고 했잖아.
포장해 이러가지고. 짜자잔. 저게 무슨 일? 아, 더러워.
가기 전이었는데 오빠가 맨날 나한테.
막걸리가 우선순위야. 밖에 눈 와요?
저희는 큰 집 닭갈비로
끌려 나왔어요. 또 술 먹는데요.
해장술 필요해, 해장술. 우리는 연말 파티니까요.
나 세상 피곤해 보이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
버텨, 버티라고.
커피 먹으러 가요.
그리고 집에 와서 한숨 자다가 일어나서 이제 어머니가 해주신 남죽국으로 한 3차? 라고 해야 될까?
살려줘. 나 집에 갈래. <laughs> 그라고 갖다 준 거야. 감자리. 아이고. 맛집인가 봐.
우리보다 나이가 어리긴 해.
어? 아, 그러네.
98년도였지.
미친 언니야.
괜찮은데?
와, 시끄러워. 와. 와, 저 사악한 웃음 좀 봐봐. 너무 무서워.
잘
아, 와.
나는 소주로 먹을 거예요.
아, 머리 아파.
알코올로 먹는
징글징글하다.
웰컴 웰컴.
집 갈래. 냄새 미쳤다. 같이 찍어줘? 이거 봐라.
이거 좀 봐.
맛있겠지? 맛있겠지?
신기하지?
<laughs> 나부터. 아, 잘 비우고 와. 그래, 난 할 수 있어.
난
김효신 할 수 있어. 기호 1번 검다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닭갈비집에서 참 잘 논다.
우린 뭐 어디서든 잘 놀걸? 우린 빵집에서도 잘 놀걸?
맛있다. 맞아, 파리바게뜨 가서도 이러고 놀 것 같아. 술만 팔면. 아무튼 결론은 오빠는 너무 착한 것 같다야.
우리 오빠 성격 진짜 착해.
그 말을 하고 싶었어. 응?
우리 오빠 진짜 착해. 근데 나는 오빠한테 맨날 <laughs> 그 얘기를 많이 해.
너무 착해.
오빠가 진짜 착하고 잘해주고 친절하고 막 사람 좋아하거든.
응.
근데 그거를 오빠는 이렇게 봐야지만 느껴져.
응.
<laughs> 그냥 보면 몰라. 근데 이렇게 잘 이렇게 막 보면 느껴져.
아. 그게 왜냐면은 약간 티가 나는 사람들은 티를 내서 티가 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너한테 이만큼 잘해주고 있어. 이게 티를 내서 티가 나는 건데 오빠는 그 몸에 배있는 다정하는 거야. 그래서 모르는 거야.
이렇게 잘 보면 다정해.
응. 응.
이러는데 엄청.
약간 츤데레 느낌인가? 아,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대놓고 다정한 것 같은데. 똥강아지 보고 싶다.
봐봐, 그건 사랑이잖아. 걔는 좀 사랑해 보여.
무슨 대화야? 근데 대화가 된다?
근데 진짜 맞잖아.
맞아. 맞긴 해. 맞는 소리야. 맞아.
응.
사랑이야.
아, 그치.
사랑해. 빠. 사랑하는 만큼.
너무 사랑하네.
싫어? 좋아. 그렇게 먹어? 먹어봐.
좋어.
저희 그거 아세요? 닭갈비집에서 3시간 동안 술 먹은 사실?
닭갈비는 다 남겼다.
우리는 최고야. 그리고 그거 아세요? 짠! 효신교회지롱. 저 교회 차렸어요. 사실 뻥이야. 언니가 찍으래서 찍어요.
효신교회 은근히
찍었어, 효신교회.
여기는 어디?
이름이 뭐야? 베이커리 여기 있다. 비밀 베이커리. 이 언니는 바보예요. 딱 봐도 여기 팔게 생겼거든요. 잠봉베르 사러 왔어요.
이제
짜잔. 잠봉베르 산다면서 루꼴라 샌드위치 사는 그녀.
근데 루꼴라가 좋아.
근데 이게 더 맛있어 보이긴 해.
응. 토끼가 놀라가지고. 거의 1000년 남았는데.
I'm not anymore. 아. <laughs> 나 먼저? 언니 앉아? 알겠어. 아이고.
우리 어머니 짱.
김수현 어머니 짱? 아, 김수현 어머니 아닌데?
김수희 시어머니 짱.
시어머니 짱. 김수현 시어머니 짱. 잘 먹겠습니다. 계란말이 짱.
계란말이에 치즈까지 짱.
이거 뭐야?
강냉이. 아, 이거 어머니가 또 해주신 불백이었어. 근데 내가 남았는데.
강냉이도 짱. 뭐가? 이렇게 해서 파랑.
맞아, 파. 파도 어머니가
수연이 어머니 짱. 아, 수연이 시어머니 짱.
시어머니 짱.
언니, 이 맥주 뭐야? 언제부터 이렇게 <laughs> 나를. 안녕하세요. <laughs> 가려놓고. 아니, 나 뭐 한 거야, 여태. 안녕하시네요. 어이가 없네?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와, 근데 진짜 나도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다.
대단하다, 김수현.
이야, 대단하다, 진짜. 내가 생각해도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김수현. 사랑해줄게. 어때?
초점을 못 잡는데? 대박! 뉴욕. 이거 찬영도 보면 안 돼? <laughs> 갑자기 생각난다고 이러는데.
나 이거 올릴 거야.
119에 안 돼.
아, 왜?
근데 이게 꼭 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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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진심 이거 대존맛. 이거 진짜 이거 어디에 판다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이거 내가 CU에서 샀는데 내가 이거 CU에서 샀는데 이게 뭐 어디에
크래커야, 그냥?
이거 진짜 맛있어.
나 냄새 맡아.
아니 근데 이 냄새 아 한번 맡아보자. 별로긴 해. 지금 냄새가 안 나니까 잘 모르겠잖아. 그래서 내가 맡으라고 하는데 근데 이게 진짜 트러플이 저건 트러플이지.
이상한 냄새 나는데? 보이세요?
이거 좀 봐.
신기하지?
신기하지?
아, 아니, 나 영상 찍는다 했잖아. 그 막 먹어버리면 어떡해. 이렇게 자제력이 없어도 되겠어?
아니 뭐 <laughs> 먹으라고 산 거야.
아! 나 할게?
해 언니. 예! 예!
어! 오! 예! 5개를 4개인 거야. 봐봐.
너가 해.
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오. 뭐야?
아바타야, 이 정도면?
어머, 이거 뭐야?
이걸 어떻게 따라할 건데?
아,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될 것 같은데.
어머, 안 돼! 이거 안 돼!
아예 광고는 빼고 마지막 여기서
아, 그럼 여기서 다시 하자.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나 할 수 있어.
띠더라라 디러라 디더라라다 디더라다 디러라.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임신 한 방에 되고 싶어.
아니, 언니, 자꾸 이상해, 진짜.
진짜 임신 한 방에 되고 싶어.
사막해.
하나, 하나, 둘, 셋.
응.
이게 뭐야?
손에다 물을 안 묻히고요. 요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날래, 날래. 너무, 너무.
간장새우! 간장새우를 내오거라! 내오거라! <laughs> 간장새우를 내오거라! 예요. 언니가요, 저를 위해서요, 이렇게요, 간장새우를요, 두 개를 귀엽게 남겨놨지 뭐예요?
이 정도면 거의 조롱 아닙니까? 조롱인 것 같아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조롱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아짠! Cheers! 칭! 뿅! 저희가요, 떡볶이를 시켰거든요. <laughs>
지금 몇 시죠? 새벽 2시 반.
3시가 다 돼가거든요. 오징어 튀김은 어쩔 수 없이 시켰어요.
왜냐면 이게 1,600원이었거든요.
세수주먹을 맞춰야 되거든요.
이거 넣어도 돼?
범벅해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말해야지.
잘 먹겠습니다.
그렇지. 우리 언니 떡볶이 먹어요. 시작을 순대도 먹어요. 아, 그거 잘.
안녕하세요. 시작을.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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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neath my Christmas tree. 이 언니 좀 보세요. Baby, I have something to say.
One thing I just wanna be under the my Christmas tree.
춘천에서 마지막 날이에요.
춘천 마지막 날.
막국수 먹으러 갈 거예요.
어제와 다른 사람이지요?
사실 같은 사람인데요.
사실 같은 사람이에요.
시작을! 길에 왔어요.
오늘은 형부의 첫 만남을 막국수집에서 한답니다.
수육과 막걸리를 함께 먹을 거예요.
안녕히 찹.
약간 찍은 거 보니까 약간 감각이 있어.
안 먹었잖아요.
아, 맞아. 김치. 원래 김치가 봤어야 되는데 김치가 근데 막 생각해서 그런 거지.
짜잔.
응.
노느라 힘들지.
어제 춤도 추고 그지?
어제? 여기가 그 유명한
춘천의 자랑. 춘천의 자랑 튀김막국수입니다.
제가 먹는 법을 추천을 받았는데 고기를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으신가요? 충분해요.
뭐가요? <laughs> 갑자기?
<laughs> 시간이 충분합니다.
막국수 다 먹고 집에 가요.
근데 3시 20분 차인데 지금 14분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시작할 늦었어요. 갑시다. 안녕. 버스를 못 탔지 뭐예요.
그 대신 자동차를 샀답니다.
갈 거예요 이제 진짜로.
굿바이 춘천.
춘천 2박 3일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식폭행.